주비스의 초고도 비만 탈출기 작은선물 프로젝트. 그 네 번째 주인공 이지연. 기초생활수급 대상자라는 열악한 가정환경과 136kg의 초고도 비만으로 고통받던 그녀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주비스와 함께했던 그녀의 변화를 지금 만나봅니다. 오늘은 지연 씨에게 아주 중요한 일이 있는 날. 자신의 꿈인 사회복지 공무원이 되기 위한 마지막 과정인 면접이 있는 날입니다.
네, 면접 준비 열심히 하긴 했는데요. 좀 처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마지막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굉장히 많이 떨려하고 있습니다.
지연 씨는 아직은 외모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담담히 집을 나섭니다. 오늘은 행운이 함께하길 빌어봅니다. 면접장에 도착한 지연 씨는 먼저 자신의 이름을 찾아봅니다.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만큼 당당하게 이지연이란 이름 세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남들은 그렇게 어렵다는 공무원 시험을 한 번에 붙고 나니 조금은 얼떨떨하기도 하지만 이것도 다 노력의 결과겠죠? 면접까지 시간이 남은 지연 씨는 준비해온 답변들을 연습해보는데요. 읽고 또 읽고 또 읽어봐도 뭔가 불안한 모양입니다.
지금 되게 많이 떨리고 그리고 좀 이제 와서 또 되게 부족한 것들이 되게 많이 생각나서 좀 불안하기도 하지만 정말 열심히 잘 봐가지고 좋은 공무원이 돼서 정말 사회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공무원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더불어서 정말 살도 잘 빼서 정말 예뻐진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으로 이렇게 정말 즐겁게 사회생활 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정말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면접 잘 보세요. 지연 씨 파이팅! 몇 주 뒤 새로운 목표 체중을 세우기 위해 주비스를 찾은 지연 씨. 평소와는 다르게 시무룩한 모습이 어딘가 이상해 보입니다. 안타깝게도 공무원 시험 면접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면접에 떨어진 게 자신의 외모 탓은 아닌지, 조금만 더 시간이 있었으면, 조금만 더 일찍 시작했더라면 하고 후회해보지만 이미 지나간 일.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굳게 마음 먹고 다시 한번 시작해보기로 결심을 합니다.
오늘은 밝은 얼굴로 주비스를 찾은 지연 씨. 얼마 전 136kg으로 시작했던 지연 씨의 몸무게가 100kg을 조금 넘는 수치까지 도달했습니다. 오늘 지연 씨는 과연 두 자릿수의 몸무게를 찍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체중계에 올라서는 지연 씨. 99.5kg. 드디어 꿈에 그리던 두 자릿수의 몸무게에 지연 씨는 크게 웃음을 터뜨립니다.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요. 사실 처음 관리 시작할 때 제일 처음으로 성공이라는 기쁨을 느끼는 순간이 언제일 것 같냐고 그때 질문을 받았었는데, 그때 제가 몸무게 두 자릿수로 바뀌면 정말 처음으로 성공했다고 생각할 것 같다고 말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정말 그런 안 올 것 같은 순간을 맞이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그리고 제가 이런 기쁨의 순간을 맞을 수 있게 도와주신 저희 매니저님들이랑 점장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많은 다이어트를 시도해봤지만 자신은 결코 이룰 수 없을 것만 같았던 두 자릿수의 몸무게. 오늘 지연 씨는 자신의 목표에 한 걸음 더 바짝 다가섰습니다. 주비스와 함께하면서 지연 씨는 몸도 마음도 건강해졌습니다.
자, 지연님, 계단으로.
1대1 컨설팅을 통해 쌓아온 다이어트에 대한 지식은 지금까지 지연 씨를 올바른 다이어트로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연 씨는 지금까지 몇 킬로그램을 감량했을까요? 현재 지연 씨의 몸무게는 84kg. 처음 주비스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의 몸무게 136kg보다 무려 52kg이나 감량된 수치입니다. 지연 씨는 52kg을 감량하면서 면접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고 사회복지사 공무원 시험에 당당히 합격했다고 합니다.
네, 요즘 제가 그렇게 꿈꾸던 사회복지 공무원이 되어서 남구청에서 사회복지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단 50kg 감량하면서 제일 크게 변화한 것은 일단 길거리를 지나갈 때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는 게 제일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작은선물 프로젝트 시작하면서 체중도 많이 감량해서 여자로서의 아름다움도 많이 갖게 되고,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당당한 직업도 갖게 돼서 커리어 우먼이 될 수 있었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기대받는 사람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작은선물 프로젝트는 제게 있어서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되어준 것 같습니다.
공무원 시험 면접에서 떨어지면서 좌절을 맛보았지만 힘든 과정을 딛고 일어서 결국 자신의 꿈을 이룬 지연 씨. 주비스를 만나면서 그녀는 단지 겉모습의 변화가 아닌 외모의 변화를 통해 마음까지 치유할 수 있었고 또 그로 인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환하게 웃을 수 있습니다. 여자로서의 자신감과 사회복지사로서의 자신의 꿈을 되찾은 지연 씨의 행복한 앞날을 기대해 봅니다.